사회권은요. 오, 이게 뭐야 도대체? 사회, society, right. <laughs> 영어로 이렇게 쓰나? 근데 이게 되게 특별한데. 자, 어제도 얘기했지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일 수 있어요. 그래서요. 자, 이렇게 설명을 할게요. 예를 들어 임준 씨가 있어요. 임준 씨가 어떤 사람이냐? 아, poor. 가난한 사람. 돈이 없어요. 돈이 없어. 돈이 없어가지고 뭐가 없냐면 음식이 없어요. 음식이 없다. 그죠? 그 잠을 못 자요. 잠잘 곳. 잠잘 곳이 없습니다. 옷도 없어요. 옷도 없습니다. 교육도 못 받아요. 교육도 못 받는다. 또는 이제 아파도 병원에 못 가요. 돈이 없으니까. 돈이 없어요. 돈이 없으면 다 못하죠. 그래서 임준 씨가 여기 대한민국이 있죠. 대한민국 정부가 있어요. 대한민국 정부에게 말합니다. 자, 대한민국아, 나는 음식이 없어. 음식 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이 줘요? 네. 음식을 줍니다. 야, 대한민국아, 나는 옷이 없어. 옷을 줘요. 나 잠잘 곳이 없어. 대한민국이 줘요. 교육받아야 돼. 대한민국이 해줘요. 병원 가야 돼. 병원비도 줍니다. 이게 사회권이에요. 이게 사회권. 왜냐면 임준은 대한민국 국민이잖아요. 대한민국 국민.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이니까 사람이 뭐 해야 돼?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그죠? 밥 줘야 돼요. 누가? 대한민국이. 그 다음에 옷 입어야 되잖아. 그러면 옷도 줘야 되고요. 잠잘 곳이 없다고 그러면 잠잘 곳도 줘야 돼요. 이게 뭐냐면 임준 씨가 살아야 되는데 살다. 생활이죠. 생활. 생활. 생활인데 생활을 할 때 가장 기본적인 거, 꼭 필요한 것들 있잖아요. At least, 최소, 최소라고 얘기하죠. 이 최소한의 것들을 대한민국에서 해줘야 된다. 해줘야 된다고. 이게 전부예요. 근데 이거를 이제 어려운 말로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사람이 생활을 하는데 가장 필요한 거, 인간다운 생활에 필요한 at least, 가장 적은 거, 가장 기본적인 거, 최소한의 수준을 보장받을 권리입니다. 알겠죠? 요건 그대로 외우셔야 돼요. 외우셔야 되는데 그냥 외우면 어렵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 이해를 먼저 하시고 그 다음 외우시면 좋다.
사람이라면 먹어야 된다. 자야 된다. 옷을 입어야 된다. 그래서 인간다운 생활. 이걸 인간다운 생활. 인간은 그렇게 해야 되죠. 그래서 인간다운 생활. 근데 어떤 사람은 이렇게 생각해. 아, 선생님, 사람이라면 여행도 가야 되지 않습니까? 사람이라면 영화도 봐야 되죠. 연극도 봐야 됩니다. 사람이라면 자동차도 있어야 돼요. 그죠? 운전해야 되죠. 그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사람이 살아가는데 인간다운 생활을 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거, 최소한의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임준 씨가 대한민국아 나는 샤넬 가방이 필요해. 줘. 그거 아니잖아. 그죠? 대한민국아 난 페라리가 필요해. 줘. 아니잖아. 그게 아니라 최소한의 수준을 보장해 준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사회권입니다. 그 왜 사회권이냐? 사회에서 살아가야 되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대한민국이라는 사회에서 살아야 되는데, 인간답게 살아야 되는데, 인간다운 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수준을 보장한다. 하게 해준다. 이것을 사회권이라고 얘기합니다. 요거는요, 약간 그거랑 연결시킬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생각 속에서 뭐였냐면 복지 부분에서 공공부조 기억나요? 공공부조. 그래서 이 10글자짜리 있었죠. 국민 기초 생활 보장 제도. 그죠? 그래서 이게 기초가 뭐야? 최소한의 수준. 최소한의 수준. 요게 이제 최소한의 수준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at least, 그죠? 기초 생활을 보장하는 권리다. 보장해야 되는, 보장받을 권리다. 그죠? 최소한의 수준의 생활을 보장받을 권리다. 요거랑 연결해가지고 알면은 되게 좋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이걸 순서대로 다 외울 필요는 없지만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정리되어 있는 대로 얘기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 뭐라고 그랬어요? 사회권 여기서 봅시다. 사회권은 뭐다? 먼저 인간다운 생활. 인간다운 생활. 그 다음에 키워드를 보는 거예요. 샵 인간다운 생활. 샵 최소한. 그죠? 자, 샵 보장. <laughs> 보장. 샵 권리. 요거. 알겠죠? 요런 것들을 이제 넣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인간다운 생활을 위한 최소한의 수준을 보장받을 권리. 다시, 다시, 다시. 자, 인간다운 생활을 위한 최소한의 수준을 보장받을 권리. 알겠습니까?